안녕하세요, 조성우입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그 전 열심히 일하러 또 사무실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자영업을 한 지가 벌써 삼 년 정도 됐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은 그 자영업을 꿈꾸는 우리 젊은 사람들, 젊은 친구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물론 뭐 연세 이-, 있으면서 자영업 꿈꾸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거예요. 제가 진짜 하나하나 몸으로 부딪히고 깨지고 겪으면서 바닥에서 먹고 살면서 배웠던 것들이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정말 능력 있는 친구들이 자영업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 여러분들 뭐 고등학교 때 열심히 막 공부해가지고 수능 잘 봐서 좋은 대학교 공대 가서 솔직히 뭐 삼성 엘지 들어가는 거 사실 저는, 저는 비추해요. 그 뭐 돈도 얼마 못 벌고 그 결국은 여러분들 근로자한테 부자가 되게 만들어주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영업을, 자영업을 해보시면 알아요. 여러분들이 작은 풀빵이라도 팔아보시면 절대 여러분들 근로자들한테 부자가 되게, 여러분들보다 사장이 자기보다 더 부자 되라고 근로자한테 돈 주겠어요? 아니, 그건 안 되는 게임이고, 어쨌든 저는 능력 있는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자영업을 조금이라도 좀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됐으면 하는 바람이 되게 커요. 어쨌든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자영업을 할 때 정말 중요한 거 여러분 뭐냐면요, 어, 자영업은 왜 해요? 돈 벌려고 하죠. 그럼 여러분 취직은 왜 해요? 돈 벌려고 하죠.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그 의대, 의대가 왜 그 난리예요? 돈 잘 버니까 난리가 났죠. 결국 돈이란 말이에요. 그 뭐 그거는 인정하고 들어가야 되고, 그렇다면 돈 잘 벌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돈이라는 거는 교환의 매개체죠. 뭔가를 주고 돈을 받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돈을 잘 번다는 건 내가 뭔가를 줬다는 거야. 누구한테 주느냐? 이 누구한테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제가 저도 경영학과를 졸업했습니다만 그때 뭐 배워요. 뭐 포지셔닝 이래가지고 마케팅 시간에 보면 뭐 포피 아, 아시는 사람 아실 거예요. 뭐 제 기억에 뭐, 뭐 production, 뭐, 뭐, 뭐 produc, 뭐 produc, product 뭐지? 뭐 하여튼 뭐 포지셔닝, 뭐 어, 누구한테 팔아먹을 것인지, 무슨 상품을 누구한테 뭐 어떻게 팔아먹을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막 마케팅을 배우는데 그때 솔직히 이해가 하나도 안 됐어요. 무슨 얘기인지. 근데 제가 자영업을 해서 먹고 살아보니까 정말 피부로 와닿는데 누구한테 팔아먹을지가 정말 중요해. 근데 누구한테 팔아먹어야 되냐면요, 여러분 돈 많은 사람들한테 팔아먹으면 잘 팔릴까요? 부자들한테? 천만에요. 강남의 아파트 삼십억, 사십억짜리는 아파트 갖고 있는, 예컨대 뭐 아주 아파트 갖고 있는 아파트 주민들한테 물건 팔면 잘 팔릴까요? 전혀 안 그래요. 그러니까 좀, 좀 깨놓고 얘기하면 그냥 그 사람들은 돈을 잘 번 게 아니고 돈이 잘 벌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아파트 어떻게 하나 갖고 있었어. 근데 그게 막 아끼고 아끼고 막 대출받아서 샀는데 막 이자 내면서 막 아끼고 안 쓰고 안 입고 사가지고 아파트가 그냥 어떻게 운 좋게, 진짜 운 좋게 우리나라가 경제성장되면서 운 좋게 부자가 된 거예요. 아파트 값만 삼십억이야. 뭐, 원래 돈을 잘 벌어본 적도 없고 쓸 돈이 많지도 않아. 아파트에 다 묶여 있다고. 그런 사람들 상대로 장사하면 망해요. 부자지만 쓸 돈이 없는 사람들, 부자지만 돈을 안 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상대로 장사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부자냐 부자가 아니냐보다 더 중요한 게 돈을 잘 쓰는 건데, 누가 돈을 잘 써요? 어떤 때 돈을 잘 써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남자들 여자랑 데이트할 때 돈 잘 써요. 왜? 없어 보이면 안 되니까. 없어도 부자가 아니어도 돈을 잘 써요. 데이트 많이 하는 장소에 가서 물건을 팔아야 돼요. 왜? 남, 남자들이 돈을 많이 쓰니까. 없어도. 그리고 두 번째는 체면을 중시하는 사람들한테 물건을 팔아야 돼요. 왜? 아, 깎을까? 약간 체면 빠, 모양 빠지거든요. 깎을까? 아, 야, 아, 그럴 바에는 그냥 쓰자. 돈이 없어도 체면을 중시하는 사람들은 돈을 많이 쓰고, 돈이 많아도 그냥 자기도 한 푼 두 푼 아껴가지고 진짜 안 쓰고 안 입고 모아가지고 아파트 오십억짜리 한 개, 한 채 갖고 있어. 그런 사람들은요, 체면이고 뭐고 없어. 열심히 자기도 체면을 수십 년 동안 체면을 버려가면서 돈을 아껴왔던 사람이니까 돈이 많아도 체면이고 뭐고 돈을 안, 깎아달라고 막 그래요. 그럼 안 돼. 그런 사람들한테 물건 팔면 안 돼. 그리고 또 하나, 원래 부자한테 팔아야 돼요. 원래 부자는 뭐예요? 상속받은 부자들. 왜? 상속받았기 때문에 돈을 개고생해서 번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돈을 얼만큼 힘들게 벌지 않았기 때문에 쓰는 것도 쉽게 써요. 그러니까 돈을 힘들게 안 벌어본 사람들한테 도, 물건을 팔아야 나도 돈을 힘들게 안 벌어요. 진짜 고생해갖고 안 입고 안 쓰고 막 모아가지고 막 대출받아서 이자 내면서 아파트 마련한 사람들 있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솔직히 전월세대 그런 사람들 많아요. 강남 가면 웬만한 사람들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한테 물건 판다? 원래 부자가 아니고 상속받은 부자가 아니고 자기가 진짜 안 쓰고 안 입고 한 부자들이어서 절대 힘들게 번 돈이라서 엄청 힘들게 써요. 쉽게 못 써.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 상대로 물건 팔면 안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사업한 사람들한테 물건 파는 게 편해요. 첫 번째, 사업하는 사람들은 저도 사업을 해, 자영업을 해보니까 내가 얼마큼 힘들게 일하는 줄 아니까 자영업자들한테 못 깎아요. 이제 저도 옛날에 많이 깎았어요. 뭐, 뭐 다 깎으려고 했다고. 근데 꽃집 가서도 깎고 뭐 하다못해 어디 삼겹살집 가서도 깎고 뭐 깎았는데, 제가 자영업을 해보니까 내가 누가 나 깎아달라고 그러면 정말 싫은 거예요. 나도 딴 데 가서 못 깎겠더라고. 그래서 저, 못 깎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업을 해본 사람들은 그 사업하는 사람들의 어떤 애환을 알아요. 그래서 사업, 사업을 하는 게 딴 게 아니에요. 물건 만들어 파는 게 사업이에요. 물건 만들어 팔고 돈 받는 게 사업이지. 아니 그럼 이재용은 별거예요? 이재용은 갤럭시 만들어서 파는 게 이재용이죠. 그럼 또 누가 있을까? 뭐 스티브 잡스? 애플 만들어 팔죠. 테슬라, 뭐 일론 머스크? 자동차 만들어 팔잖아요. 결국 만들어서 파는 게 사업이야. 붕어빵도 만들어 팔면 사업이에요. 그래서 다 똑같아. 그래서 사업하는 사람들 상대로 장사하는 게 조금 더 쉬워요. 왜? 우리의 애환을 아니까 많이 안 깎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돈을 벌어본 사람들한테 팔아야 돼요. 돈이 돈을 번 사람이 아니고 돈이 벌린 사람이 있어요. 돈을 번 사람이 아니고 돈이 벌린 사람. 대표적으로 대표적으로 누굴까요? 돈이 벌린 사람들. 아니 옛날에는 강남 강북이 가격 아파트 가격이 별로 차이가 안 났어요. 그냥 세월이 가서 강남이랑 강북이 그렇게 세 배 차이가 나는 거예요, 아파트 값이. 그러면 강남 사람들이 특별히 돈을 번 거예요? 돈이 벌린 거예요? 강남에 살았을 뿐이야. 돈이 벌린 것 뿐이야. 돈이 번 적이 없어요. 벌린 거지. 그런 사람들 상대로 장사하면 힘들어요. 근데 강남에서도요, 압구정동이나 청담동 이런 데는 돈을 번 사람들이 살아요. 돈도 벌면서 벌리기도 했어. 압구정 청담동은 돈을 벌어본 사람이 있으면서 또 돈이 같이 벌리기도 했어요. 아파트값이 올라서. 그런 사람들 상대로 장사하는 건 괜찮은데 강남도 잘 봐야 돼요. 돈이 번 적은 없고 벌리기만 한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그런 사람들 상대로 장사하면 안 돼요. 벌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벌려본 적만 있기 때문에 어, 돈을 잘 안 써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장사하면, 상대로 장사하면 어렵다. 그러면 이런 거 다 충족시키는 데가 어디일까요? 저는 전 용산에 있는데, 용산에도 있고 물론 강남에도 있어요, 사무실이. 용산 괜찮아요. 용산이 왜 괜찮냐면 사업가들이 많고 앞으로 성수동도 괜찮을 거예요. 거기는 돈이 벌린 게 아니고 돈이 번 사람들이 많거든요. 압구정동, 청담동은 뭐 당연히 괜찮고, 도산대로 이쪽 괜찮고, 용산 괜찮고, 성수 괜찮고. 그러니까 아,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데, 뭐야 뭐야 데이트 남녀가 데이트 많이 해야 돼. 또 체면 별로 중시하, 체면을 되게 중시하는 사람들한테 팔아야 돼. 남, 남녀 데이트한테 팔아먹어야 돼. 또 <laughs> 전화 오고, 아 제가 지금 <laughs> 다 제가 부, 유튜브를 혼자 하니까 누가 편집해주는 사람도 없고 막 전화 받아줄 사람도 없고 그래요. 어쨌든 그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해요. 봐줘서, 봐주셔서. 근데 제가 한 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가 직접 바닥에서 생존기예요. 조성우 생존기. 정말 바닥에서 하나하나 다 팔아보고 만들어보고 고생해보고 고민하고 거기서 나온 지식들이어서 살아있는 지식이고, 제 말씀을 대로 했을 때 절대 손해 안 보세요. 데이트하는 남녀한테 팔아먹어라. 체면 중시하는 사람한테 팔아먹어라. 원래 부자. 상속한, 상속받은 사람한테 팔아먹어라. 돈이 벌린 사람들 말고 돈을 벌어본 적이 있는 사람들한테 팔아먹어라. 가능하면 사업하는 사람들한테 팔아먹어라. 공무원들한테 장사 안 돼요.
이 정도 말씀드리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조성우였습니다. 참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좀 눌러주세요. 감사드려요.